오늘 방송은 알렉산더 시즌 병종 티어표 방송이고 비교 기준은 아래와 같습니다. 일단 만렙, 병종은 만렙을 기준으로 잡고요. 잠재가 있으면 풀 잠재, 그리고 군호는 풀 군호 세팅 기준입니다. 그리고 오성전에서 이제 기준으로 작성한 티어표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이번에 네 번째죠. 알렉산더 시즌 지금 네 번째 하고 있는데 이거 하면서 느낀 게 주류pick meta pick이 개수가 줄어들고 있어요. 지금 알렉산더 시즌 때는 아직 해야 알겠지만 스무 개가 채 안 될 것 같거든요. 열 몇 개에서 정리가 되고 선택상장 시즌 때도 많지 않았어요. 한 그 이때 한 스무 개인가 됐을 거예요. 스무 개 내외 정도. 아서왕 때는 그래도 한 스물 개에서 서른 개 사이였고 신성한 계명 때는 좀 많았고요. 이게 주류pick과 meta pick 개수가 줄어들고 있다는 게 쉽게 말하면 이제 고tier가 저tier를 그냥 압살하는 메타라는 거거든요. 예전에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저tier로 고tier 상성으로 잡아먹고 아니면 좀 그런 게 가능했는데 점점 가면 가면서 이때 이제 란슬롯 나왔고 이때 장무희 형갑 나오고 그리고 알렉산더에서 지금 마케도니아 방진 나오고 이때 굳이 꽂으라면 꼽으라면 그게 있긴 하죠. 그 도보전 잠재. 사실 나는 이, 이, 여기서부터 시작이라고 보는데 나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라고 보는데 너무 센 오피 병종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, 이게. 왜? 고tier가 저tier를 이길 수는 있어요. 근데 너무 무손실로 이기는 거지. 도보전 잠재 같은 경우 특히 그게 심했었고, 그리고 란슬롯? 어, 란슬롯 일 초 무적 가지고 씹어 먹으면서 그냥 라인전에서 란슬롯 말고는 오성 대체할 게 없었었고, 장무의 형과 뭐 말해서 뭐 말하면 입 아프죠. 그리고 마케도니아 방진. 사실 마케도니아 방진은 잘 나오긴 했는데 결국에는 이것 때문에 더 이제 선택지가 더 줄어드는, 사실 게임사 입장에서는 이런 선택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.
사우스 코리아
이게 이제 생각해보면 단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일단 장점, 밸런스 맞추기 쉽다. 왜? 그 나오는 병종 숫자가 줄어드니까. 사실 병사가 많이 안 쓰인다고 하면 지금 백 개 넘는 병사가 있는데 거기서 실질적으로 쓰이는 병사가 스무 개 안짝이거든요. 그러면 당연히 밸런스 맞추기 쉬워요. 두 번째, 뉴비가 시작하기 쉽다. 네? 어, 쓰이는 막 그 준비해야 하는 병종이 적으니까. 막 예전처럼 병종 여러 개 준비 안 해도 되니까. 그냥 예를 들어서 당무의 현갑, 마케, 뭐 란슬롯 도보전 딱 여기 적혀 적어 놓은 것만 여기 다섯 개만 구비하더라도 사실 영터전 하는데도 거의 문제 없을 정도거든요. 이 정도면. 음, 뉴비 입장에선 병사 다섯 개만 맞추면 되니까
사실 가장 좋은 패치는 낮은 유닛을 올리는 게 좋은데 이걸 잠재로 올리는 게 노답.
이게 좀 좋긴 하죠. 어, 단점, 다양성이 줄어든다. 이거는 맨날 보는 병종만 또 본다. 이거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, 물론 이제 뭐 자, 낮은 레벨, 낮은 티어에서는 별의별 병종들이 다 나오는데 오 레벨 고 티어 게임에서는 그 나오는 픽들만 나옵니다. 근데 이거는 예전에도 그랬어. 예전에도 그랬는데, 근데 그 나오는 픽들 숫자 종류가 매우 줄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둘 다 이 메타 픽 개수가 줄어드는 걸 관해서 장, 장단점이 있긴 한데, 아, 저는 근데 너무 다양성이 줄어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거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, 그러면 이제 평가를 시작해 볼게요.
파티풀에서 일 티어 픽 안하는 파티가 없음.
음, 맞아요. 일 티어 픽을 안 쓸 이유가 없죠. 일단 대충 올리고 볼게요. 음, 보자. 사실 주류pick 이것도 없애도 돼. 메타 픽, 주류pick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현재 픽 느낌을 보면 쓸 수 있는 병종과 쓸 수 없는 병종 딱 이렇게 나뉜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. 근데 살짝 애매한, 그 사이에 애매한 픽이 이제 주류pick 정도인데,
사실 파티로에서 혼자서 다니질 않으니 일 대일 상황이
아, 이게 소리가 좀 크구나. 음, 그래서, 그래서 주류pick은 약간 그냥 애매한 애들 들어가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대충 넣었는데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셋이면 열세 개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하나, 스물네 개죠. 사실 주류pick을 제외하고 메타 픽만 본다고 하면 스무 개도 안 돼. 열다섯 개까지 압축 가능하긴 하겠다. 지금 이게 열세 개인데 여기서 압축하려면 더 압축할 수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일단 하나씩 좀 따져봅시다. 일단 이거 대충 넣은 거라서 사실 진충 이런 것도 빼도 되죠. 안 쓰이거든요. 못 쓰거든요, 아예. 자, 일단 잠깐 진충 빼고 천흥도 빼죠. 천흥도 아니고 비엔나도 아니고, 아, 아 몰타, 몰타도 처리형도 빼고 브리튼? 브리튼? 아니야, 브리튼도 사실 안 써요, 이거. 기억하네. 몰타도 그냥 넣어놓긴 했는데 얘는 그냥 뭐 가성비 때문에 넣어놓은 거고. 자, 일단 마케도니아 이번에 이번 시즌 오성 병종인데 이전 시즌까지는 이제 현갑이 엄청 날뛰었었죠. 그 현갑 억제기가 유일하게 있던 현갑 억제기가 이제 신책이었는데, 신책은 어, 네, 그렇습니다. 메타픽이 거의 랭크전에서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주류픽도 쓰이긴 하는데, 그러니까 메인은 이 병종들 위주로 돌아간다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. 얘도 사실 이 정도 급으로 낮긴 해야지. 어.
이러면 열두 개인데, 자, 마케도니아가 이전 시즌에 이제 현갑을 보던 게 신책밖에 없었는데 새로 창병이 나왔죠. 그것도 장창병, 정확히 말하면 이제 베네치아랑 같은 특급 장창 그 특성이 있는 엄청 긴 장창을 가지고 있는 병정이고, 거기에다 방패가 있어서 block도 가능하고요. 그 쉴드도 있고, 자체적인 쉴드도 있고, 어, 앞뒤로 밀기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 번으로 찌르기도 할 수 있으면서 이렇게 보병, 대보병 딜도 챙기면서 대기마도 굉장히 잘할 수 있는 장창병이 나왔죠. 자, 일단 마케도니아가 나오면서 이 마케도니아 미만 나머지 창병들이 그냥 전혀 쓸 일이 없어졌어요. 신책, 할버드, 뭐 삼할, 사할, 진충, 그리고 뭐 베네치아, 기존에 쓰던 창병들 하나도 안 쓰이게 됩니다. 쓸 이유가 없어요. 왜냐하면 대기마 성능? 마케도니아가 제일 좋아요. 대보병 성능? 그 창병들 중에서 대보병 성능도 마케도니아가 제일 좋아요. 심지어 block이 달린 창병이다? 대기마도 되고 대보병도 되는데 block도 달려있다? 안 쓸 이유가 없어요. 그리고 그 병사 밀집도도 높기 때문에 딜 집중도도 높죠. 그래서 일단 마케도니아 필수픽 중 하나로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마케도니아가 굉장히 강하니까 두 가지 중에 이제 그 기마는 이렇게 두 개밖에 못, 못 나옵니다. 왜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 있느냐? 어, 마케도니아 기병한테 세다고 하지 않았나요? 기병이 왜 나온 거죠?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마케가 세긴 한데 창병이에요. 창병이고 장수가, 어, 뭐 판갑 장수가 이제 좀 개입하고 병사들 붙어서 싸우기 시작하면 마케도 금방 쓸리거든요. 물론 마케가 물량이 많으면 이야기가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이 마케를 잡기 위해서 두 가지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. 란슬로 철부도, 그리고 강물 도보전. 보병에서 이렇게 네 가지만 지금 쓰이고 있어요. 여기에 요동 하나 정도. 사실 요동은 뭐 마케 때문만은 아니고 이제 항상 많이 쓰이긴 하지만, 란슬로 철부도 그나마 오성 중에서 쓰이는 그 메타 병종 두 개, 이거 딱 유일합니다. 사실 이번에 그 개편이 되면서 궁붕이 궁거로이대도 좋아졌긴 해요. 좋아졌긴 한데 얘가 왜 메타 픽에 못 오르냐면 얘는 경직이 먹히면 공격을 못합니다.
얘는 이 번이 경직 무시하거든요. 얘는 일 번 쓰면 일 초 그 뭐 무적에다가 그 블락 안 까이는 것 때문에 얘도 경직 무시합니다. 그래서 얘한테 붙을 수가 있어요. 붙어서 딜을 할 수가 있어. 근데 얘는 뚜벅이라서 뚜벅뚜벅 걸어가서 이제 딜을 해야 되는데 붙기만 하면 잡을 수 있어요. 근데 붙지를 못해. 그래서 어쨌든 오성 메인은 이렇게 두 개가 쓰이고, 그리고 도보전. 도보전은 뭐 너프 먹긴 했지만 여전히 좋죠. 그리고 장수 개입 적절히 해주면 마케도니아 그냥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당무이는 정확히 말하면 당무이가 마케를 잡지는 못해요. 근데 지금 그 메타에서 도보전 제외하고 사성 중에 그나마 쓸모 있는 게 당무이에요. 당무이랑 요동. 요동은 일단 딜 병종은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좋으니까 넣은 거고, 당무이 말고 사성 쓸 수 있는 거? 원래 같았으면 이런 그 진충도 쓰이거든요. 근데 진충이 마케 나오면서 쓰지도 못해. 마케 있는데 마케 밀지도 못하고 서로 밀기 들어가면 마케가 그냥 이 번 꽂으면 이거 밀다가 다 죽습니다. 진충 못 쓰죠. 그리고 뭐 수영알 이런 것도 못 쓰고, 뭐 오스만 건방패병 잠깐 나오긴 하지만 얘는 저번에도 리뷰했듯이 일 대일은 센데 대규모에서 쓰레기니까. 그리고 뭐, 어, 무이, 무이철인데 들어오면 좋은데 상대는 앞뒤로 움직이면서 거리 조절할 수 있으니까 얘도 못 쓰고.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보병픽이 지금 올려놓은 거 마케, 마케 하나 때문에 보병픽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제한되게 됩니다. 오성은 이거 두 개 나오고 사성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밖에 나올 수 없는 거예요. 자, 그럼 마케 때문에 보병픽이 이렇게 제한됐어요. 그럼 마케를 잡으려고 나온 보병픽, 그럼 마케를 잡으려고 나온 원거리 픽, 특수병종 픽이 있겠죠? 그게 이제 특수병종 이거 세 개 세트. 화방, 신기, 투척수. 그 중에서도 신기, 신기를 좀 많이 쓰고, 사실 화방은 넣어주긴 했는데 화방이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화방보다 투척수가 쓰는 난이도가 훨씬 쉽고, 마케 상대로 보면 사실 화방이나 투척수나 거기서 거기거든요. 오히려 투척수가 더 좋을 수도 있고. 근데 어쨌든 이렇게 특수병종 세 개. 근데 특수병종은 말 그대로 특수병종이기 때문에 열다섯 명 중에서 쓰는 사람이 해봐야 기껏 한두 명 정도? 그래도 팀 내에서 두세 카드를 넘지가 않아요, 버텨가면. 그래서 이거는 살짝 꼬다리 같은 느낌이고. 그리고 연노형. 연노형은 뭐 금탕 있든 없든 잠재만 풀잠재 풀고는 해놓으면 충분히 딜 잘 뽑으니까 연노형이 있는 거고요. 이거 말고는 원거리도 다 죽었어. 앞에서 블락이 있는 창병이 있으니까 사실 원거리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.
다시 한번 말하지만 고레벨 고티어 게임 기준입니다. 거기는 원래 명, 거기는 원래도 원거리가 거의 안 나오긴 해요. 근데 그래도 뭐 이런 거, 이런 거, 그, 그전 시즌까지만 해도 이제 천웅 이런 거는 그래도 많이 기용을 하긴 했거든요. 약간 연노형 느낌으로. 근데 이제는 천웅도 기용을 안 한다. 그리고 유일하게 이제 쓰이는 기마 두 개가 이렇게 현갑이랑 헤타이로이. 현갑은 사실, 사실상 지금 쓸 수 있는 기마가 이거 두 개 빼고는 의미가 없어요. 자, 대보병으로 쓰이는 기마 현갑 빼고는 나머지 지금 다 너프 받아서 쓸 수가 없죠. 현갑이 너무 넘사로 좋기 때문에 대보병에 관해서는. 그래서 어, 현갑 쓰이는 거고요. 어, 그것도 이야기 드릴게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쓰이는 게 헤타이로이. 헤타이로이는 사실 대보병 성능이 좋은 건 아니에요. 얘가 칼기병이기 때문에 그 피통이 약하거든요. 대신 그 머릿수가 스물일곱 마리인가 해서 많죠. 그래서 대보병이 뭐 일 대일 정도는 몰라도 그거 넘어가기 시작하면 힘 못 씁니다. 근데 왜 헤타이로이는 많이 기용을 하느냐? 일단 싸거든요. 싸고 인원수 많고, 그리고 얘를 쓰면 이제 이속 버프가 걸리죠. 장수가. 이게 진짜 큽니다. 이 이속 버프가 걸려서 예를 들어서 첫 교전에서 내가 마켓 쓰다가 죽었어. 근데 첫 데스는 리스폰 빠르거든요. 이십몇 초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부활을 했어. 근데 아직 교전이 진행 중이야. 그러면 헤타이로이 들고 뛰는 겁니다. 그러면 헤타이로이 말고 현갑 들고 뛰는 것보다 이게 적어도 한 삼 초에서 오 초는 단축시켜 줄 수 있어요. 초 단위로 시간이 단축시켜 줄 수 있거든요. 그 이속 버프라는 게. 그리고 얘가 이제 교전이 그 이제 이제 끝날 때쯤 보면 병사들이 다 죽어 있거든요. 그럼 장수들만 남아 있어. 그럼 장수는 기가 막히게 또 잘 땁니다. 그리고 이게 약간 뒤돌던 플레이를, 그러니까 별동대 플레이를 하는데 좀 굉장히 최적화돼 있고, 그래서 헤타이로이 기용되죠. 어. 이렇게 보면 보병은 여기 여섯 카드에서 끝나고, 어, 여기 마케도니아 포함해서 보병은 여기 여섯 카드에서 끝나고, 원거리 특수병정 이렇게 네 카드 나오고, 사실 근데 메인으로 나오는 거는 연노형, 그리고 기마 이렇게 두 개 끝입니다.
이렇게 열두 개 카드가 끝이에요. 어, 메타 픽으로 나온 열두 개 카드 끝이야. 사실 열두 개에서 끝난다고만 봐도 돼요. 사실 여기 주류pick 해놓은 거는 의미 없는 거긴 합니다. 이게 메인으로 쓰려고 일단 이성은 메인으로 쓰려고 기용하는 게 아니라 통수를 남아서 기용하는 거고요. 그렇게 치면 얘도 여기 들어가도 돼. 얘랑 어딨냐? 백파이퍼. 백파이퍼가 밑에 있나봐요. 잠시만요. 백파이퍼, 어, 백파이퍼 이렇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사실 여기 여섯 개는 이제 남는 통솔 백 이하 남는 통솔 채우기 위해서 쓰는 여섯 개라서 그냥 쓰는 거지, 이게 그러니까 메타 픽이 아니야. 메타가 되는 픽들이 아니야. 이게 그냥 너 그 쓰는 픽이라는 느낌이고, 어, 마치 제노아처럼. 그래서 그냥 넣어준 거예요. 농민은 그냥 안 넣었습니다. 제노아도. 그리고 그나마 보병 중에서 성능 그나마 나온다는 게 이제 예, 공붕이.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기병 중에서는 이제 씨씨 용도로 쓸 수 있는 시파이. 시파이는 마케도니아만 없으면 시파이 굉장히 쓸만하거든요. 근데 문제는 마케도니아가 없는 판이 있냐고. 없는 판 없습니다. 그나마 마케도니아가 적은 판에서 마케도니아 딱 안 나오는 타이밍에 시파이 기용할 만하다 정도고, 무르밀로는 요동 대신해서 쓰는 대방패. 얘가 마케도니아를 그래도 꽤 잘 그 뚫고 가는 편이거든요. 특히 그 씨씨 면역군을 주면, 대방패 씨씨 면역군을 주면. 그래서 뭐, 뭐 무르밀로 정도까지 기용이 된다. 그리고 여기 뒤에 여섯 개는 사실상 뭐 그냥 주류 픽에 넣어놨지만 없는 거라고 생각해야 된다. 그러면 이렇게 열두 개, 그리고 이렇게 세 개에서 열다섯 개 병종. 여기서 그냥 오 레벨 고tier 게임은 여기 안에서만 돌아가요. 그만큼 지금 랭크에서, 아, 랭크든 뭐든 공방이든 다양성이 좀 많이 죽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새로 시작하신 분이라면 음, 추천드리는 게 어, 마케도니아, 철부도 이렇게 보병 두 개 키우시고 오성은 란슬롯도 키우면 좋긴 한데 란슬롯은 이 두 개에 비해서는 이제 군원 난이도가 살짝 있습니다. 어쨌든 맞춰야 되는 군원이 있고 도보전도 군원 난이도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당무이 이렇게 딱 보병 세 개 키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보병 세 개 키우시고 연노형 하나 키우시고 그리고 현각, 헤타이로이 이렇게 딱 여섯 개만 맞추면 돼. 어, 여섯 개만 맞추면 공방이든 뭐든 하는데 문제 없습니다. 이렇게 딱 여섯 개 우선 맞추시는 걸 일단 추천드릴게요.
마케도니아, 철부도, 당무의 연노형 현갑. 철부도는 그 퀘스트 깨시면서 오성 상자 받는 걸로 이제 뚫으시고, 마케도니아는 시즌캐 뚫으시고, 당무이도 시즌캐 뚫으시고, 연노형은 중간에 아마 하면서 뚫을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이제 잠재를 연노형 잠재 먼저 올리시면 될 것 같고, 현갑은 이제 당무이 뚫으면서 같이 뚫으시면 됩니다. 헤타이로이도 얘 뚫으면서 같이 뚫으면 되고요. 사실 현갑도 살짝 그 분운 차이가 있긴 한데, 근데 어쨌든 현갑을 뚫어야 되는 이유가 쓸 수 있는 유일한 기병 두 개 중에 하나고, 도적대도 현갑을 쓸 수가 있으니까 추천을 드립니다. 나머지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은 천천히 뚫으셔도 되고, 뭐, 뭐 밑에 있는 애들은 조금 더 후순위로 뚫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위에 거 일단 다 뚫고 나서, 아, 신기 투척수 화방은 제외입니다. 신기 투척수 화방은 제외입니다. 위에 있는 메타팩들 이 세 개 빼고 다 뚫고 나서 나머지 이제 여유가 있을 때 천천히 자기 취향껏 뚫으시면 됩니다. 하나씩. 어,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거 특수병종 세 개 빼면 뭐 아홉 카드? 특수병종 카운팅해도 열두 카드에서 일단 이번 알렉산더 시즌 병종 메타 픽이 정리가 된다고 보면 되겠네요. 하나 더 한다면 이제 여기까지. 진짜 잘 봐준다면 여기까지. 열다섯 개. 그러니까 이게 병종 다양성이 열두 종류밖에 안 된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, 이게. 아니, 병종이 백이십 개가 되는데 거기서 열두 개면 말이 안 되잖아요, 솔직히 여러분. 아, 그러니까. 그래서 다음 시즌에서는, 근데 다음 시즌에서는 살짝 기대되는 게 이 구도가 깨질 수 있긴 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실 삼, 삼성은 그렇게 기대 안 됩니다. 삼성은 딱 어떤 느낌일 거냐면, 여기 어딨냐? 어, 고밀. 고밀공마대. 고밀공마대가 이제 총 쏘고 다닌다. 딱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. 고밀이 총 쏘고 다니고, 근데 이제 트레일러에서 보면 얘가 쌍권총 들고 있잖아요. 물론 싸울 때는 권총 한 손으로 권총 한 손으로 칼 이렇게 들고 있는데, 아마 뭐 쌍권총 보여준 거 보면 순간적으로 이제 쌍권총으로 폭딜하는 뭐 그런 스킬이 달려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노밀 비슷한 함열총병 있죠? 얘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얘 노밀이랑 뭔 차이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그 트레일러만 봐서는. 그리고 아르노 비슷한 포병 어, 이렇게 나오죠. 어쨌든 이게 다 원거리 공격하고 그다음 화약병기 쓰고 스플래시 댐 있고 이러니까 이거 잡으려고 이제 원거리들 기용이 될 거거든요. 원거리들 기용되면 원거리들 또 잡으려고 또 가성비 좋은 픽들 좀 또 기용되고, 이런 원거리들 많이 나오니까 그 블락 없는 병정들은 그러면 좀 쓰기 힘들어집니다. 그럼 블락 있는 병정들 비율 좀 올라가고 뭐 그럼 좀 돌고 돌아서 이제 픽들이 충분해질 수 있다 라고 이제 행복회로를 돌리고 있는데, 아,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오늘 티어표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. 일단 결론은 이겁니다. 메타픽에서는 현재 쓰이고 있는 게 열두 개밖에 없다. 그리고 이 열두 개 제외하고 추가적으로 쓰이는 게 여기 한 세 개 정도 픽밖에 없다. 사실 여기 여섯 개 픽은 언제든지 이제 쓰여도 좋은 픽들이라서 그냥 넣어 놓은 거지, 사실 주류 픽이라고 정확히는 말할 수는 없고요. 그래서 이번 시즌은 역대급으로 어, 병정 선택지가 많이 줄어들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